이게 더
어, 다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기계로.
어, 오늘은 두 가지 블렌더로 해볼 텐데요. 하나는 삼이공이랑 하나는 크리에이션이라는 모델로 되어 있는 제품으로 다짐육을 해보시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일 인치 정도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일 인치. 얼린 것보다 생고기로 하시면 좋습니다. 만큼.
빨리 받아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바이타믹스 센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돌려주시고 다짐육을 더 중간에 어, 더 많은 다짐육을 하려면 할 때는 이렇게 필러 캡을 열고 뚜껑을 닫고요. 늘 수직으로만 찍는 건 아니라서
음, 여기 도는 게
이렇게 한 사 단에서 오 단, 최대, 최대 육 단 정도 이렇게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다짐육이 되고요. 굉장히 단순하죠? 쉽습니다. 조금 더 원하시는 만큼 중간중간에 더 넣으시고 이렇게 펄스를 이용해서 하시면 확실히 수월하게 다짐육을 만들 수 있습니다. 햄패티나 집에서 수제 햄버거를 만들 때 아주 유의하죠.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고요. 펄스를 이용하시면 다짐육을 만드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완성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벽한 다짐육이 되죠. 이걸 가지고 떡갈비나 햄패티나 그리고 이렇게 수제 떡갈비 이런 용도로 쓰시면 아주 좋은 수제 다짐육을 만들었습니다.
바닥.
자, 이제는 이 C 시리즈, 이, 이 모델 크리에이션인데요. 어, 보실게요. 이거 마시, 마시라니.
빨리 먹어. 너연이 나왔니?
언덕이나 낮은 데, 그다음에 비탄 데 이런 부분은.